이 부 럭키블럭 깡이 시작됩니다. 자, 일단 이때 첫 번째 때 뭐가 나왔냐면요. 아, 그렇게 돈을 또 많이 벌지 않은 삐에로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과연 얼마를 벌지? 아, 더 못 버네요. 아, 암발라부가 나왔고요. 세 번째, 제발 이번에는 좋은 게 뜨길. 나쁘진 않았습니다. 어, 삼천육 엠 시크릿 럭블은 마지막에 깔 거고요. 자, 로스 럭키블럭. 과연, 아, 이번에도 많이 벌지는 못하네요. 한 번 더 로스 럭키블럭. 아, 이번에 더 못 버는데, 아, 요번에 운이 생각보다 안 좋았습니다. 제발. 아, 일 점 삼 엠 로스 범진이 구진이가 나왔고요. 제발. 아, 역시 운이 요, 요번에는 잘 따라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로스. 과연? 아, 제가 알기로 이게 마지막 같은데, 과연? 안돼, 총통이 나왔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시크릿 럭블입니다. 과연 무언가 같을까요? 거북이는 구독, vs 애석씨는 좋아요. 과연 시크릿 럭블에서는 무언가가 나올까요? 저는 이때 진짜 아무 말이 안 나왔습니다. 진짜 백삼십오 엠짜리 애석씨를 땄기 때문입니다. 아, 진짜 영롱하다. 아, 이 애석씨를 저는 삼, 진짜 너무 기뻐가지고 들면서 막 점프도 하고 삼 층에 올려놔야 합니다. 와, 진짜 레전드. 이번 운이 진짜 레전드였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